갑질하는 여우. 최후가 충격적. 현명한 사자 회장님이 경비원 복장으로 회사를 지키기 위해 서 있습니다. 평화로운 아침이 시작되네요. 갑자기 오만한 여우 주임이 나타나 사자 회장님에게 무례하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인사 똑바로 안 해? 라고 비아냥거리네요. 여우 주임이 점점 더 권위적으로 변하며 사자 회장님에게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우 주임이 사원증을 흔들며 내가 이 회사 주임이야 라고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사자는 조용히 지켜보고 있네요. 사자 회장님이 드디어 입을 엽니다. 제가 본 직원분 중에 가장 최악이네요. 단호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사자 회장님이 스마트폰을 꺼내 부사장에게 전화를 겁니다. 여우 주임은 당황하며 전화를 빼앗으려고 달려듭니다. 고양이 부사장이 현장에 도착하고 모든 진실이 밝혀집니다. 회장님께 도대체 뭐 하는 짓이야? 라는 외침이 울려 퍼집니다. 여우 주임은 충격을 받고 바닥에 무릎 꿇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라며 필사적으로 빌고 있습니다. 사자 회장님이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우리 회사는 인성을 제일 중요시 여기는 곳입니다. 당신은 해고입니다. 권력과 오만함으로 가득 찼던 그들은 결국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교훈, 높은 지위와 학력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인성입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겸손함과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오늘도 좋은 일이 기다릴 거예요.